방귀 냄새, 똥 냄새 심한 친구한테 바로 공유하세요. 냄새가 심한 데에는 여러 가지 원인이 있는데 결국 장, 그 중에서도 대장 건강이 문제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더 큰 문제는 방귀 냄새, 변 냄새가 심할 때 아무리 좋은, 아무리 비싼 유산균을 먹어봐야 효과가 있을래야 있을 수가 없다는 것이죠. 그 이유는 모든 유산균은 소장에서 활동하지 정작 문제가 되는 대장에서는 살아있을 수조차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대장에서 활동하는 비피더스균을 두세 달 정도 드시면 대장 내 유해균이 억제돼서 방귀 냄새, 변 냄새가 줄어들 수 있는데요. 비피더스균 제품들 보면 국내에서 개발한 비피더스 균주를 사용한 제품들이 많은데 국내 개발 균주는 아직 기술력이 한참 밑이라 추천드리지 않고요. 비피더스균은 검증된 해외 균주 제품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추천 제품은 아래 내용을 참고해 주시고요. 유산균은 국내 균주도 많이 좋아졌는데 비피더스균은 국내 균주는 아직 한참 멀었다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